BMW 코리아가 창립 삼십 주년을 기념해 오월 삼십일일과 유월 일일 양일간 인천 영종도 BMW 드라이빙 센터에서 고성능 차를 즐기는 모든 팬들을 위한 축제 BMW M FEST 이공이오를 개최했습니다. BMW M FEST는 이천십칠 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첫 시작되어 우리나라에서는 올해 처음으로 열리게 되었는데요.
Welcome to the B M W M Fest for the first time ever in Africa.
BMW M FEST 이공이오 행사 기간 동안에는 국내에서 판매 중인 총 삼십여 종의 BMW M 모델이 전시가 되었습니다. 또한 국내 최초로 공개되는 BMW 뉴 M3 CS 투어링을 비롯해 최초의 BMW M 전용 모델 BMW M1 프로카 등 최신 모델부터 헤리티지 모델까지 다양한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었는데요. 특히 BMW 엠 원은 BMW M 브랜드의 첫 번째 전용 모델로 레이싱 출전을 목표로 개발돼 오직 사백육십 대만 제작된 희귀 모델입니다. 날렵한 쐐기형의 차체 디자인은 전설적인 자동차 디자이너 조르지오 주지아로의 손끝에서 탄생했으며, BMW 역사상 최초의 리어 미드십 엔진 배치 등 혁신적인 시도와 파격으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This year, the B M W M one celebrates its anniversary. The big-engine sports car has been a B M W.
이번 행사에서 M 라운지 일 층에 전시된 BMW M1 프로카는 니키 라우다와 넬슨 피케와 같은 에프원의 전설적인 드라이버들이 출전한 one make 레이스 BMW M1 프로카 챔피언십을 위해 제작된 레이싱 사양의 모델입니다. 대형 rear wing과 확장된 펜더 등 경주차 전용의 사양이 적용됐으며 최고 출력 사백칠십 마력을 발휘하는 직렬 육 기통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사 점 오 초 만에 가속하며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Ich finde es nach wie vor faszinierend. Ich habe letzte Woche auch mal einen M eins gefahren. Nicht nur, dass er schön aussieht, sondern auch die Fahrleistung sind eigene.
그리고 BMW M FEST 이공이오를 통해 국내에 처음으로 공개된 BMW 뉴 M3 컴페티션 스포츠 투어링은 M3 컴페티션 투어링 M xDrive 모델을 기반으로 더욱 강력한 성능과 경량화된 차체를 갖춰 트랙 주행에 특화된 초고성능 투어링 모델인데요. 뉴 M3 CS 투어링은 BMW M이 모터스포츠에서 쌓은 노하우와 기술력이 담긴 M 트윈 파워 터보 직렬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M3 컴페티션 투어링 대비 이십 마력 높은 최고 출력 오백오십 마력을 발휘하며 최대 토크는 육십육 점 삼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시간도 M3 컴페티션 투어링보다 영 점 일 초 빠른 삼 점 오 초에 불과한데요.
Go.
또한 보닛과 공기 흡입구, M 카본 bucket seat, paddle shift 등 곳곳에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 부품을 적용해 엠쓰리 컴피티션 투어링 대비 약 십오 킬로그램의 경량화를 이뤘으며, 엔진 성능 특성과 차량 성향 등에 맞춰 섀시를 최적으로 설정했습니다. 여기에 기본 오백 리터, 뒷좌석 등받이를 접으면 최대 천오백십 리터까지 확장되는 넉넉한 적재 공간과 실용성을 겸비해 일상과 레저, 스포츠 드라이빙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모델인데요. BMW 뉴 M3 씨에스 투어링은 올해 하반기 BMW 샵 온라인을 통해 국내에 한정 판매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BMW M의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드라이빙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이 되었습니다. M택시와 오프로드 택시, 짐카나 택시와 컨버터블 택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었고, 또 이외에도 짜릿한 드리프트를 선보이는 M퍼포먼스 존을 비롯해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되었습니다. 온라인 입장권 판매 시작 삼십 분 만에 전권이 매진된 BMW M FEST 이공이오는 총 오천오백여 명의 관객들을 동원하며 성황리에 마무리되어 BMW의 고성능 M에 대한 높은 관심과 기대를 성공적으로 입증했습니다.